오늘 말씀은 에베소서 3장 14절부터 19절 말씀입니다. 기도에 대해서 저희들이 온전한 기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에 대해서 오늘 이 시간 상고하는 시간 되겠습니다. 우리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과 관계를 맺고 또 더욱 하나님을 깊이 알아가고 또 풍성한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참으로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믿음 생활 또는 신앙 생활은 우리에게 영적인 자양분을 갖다 주는 것이에요. 예배가 없는 생활, 믿음이 없는 생활은 공고한 생활이라는, 하나님과 관계를 맺지 못하는 생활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풍성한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들은 예배를 드리고 기도를 합니다. 그럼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구할 것은 무엇이 있는가? 기도할 때 많은 사람들은 구합니다. 잘 되게 해주세요. 뭔지 몰라도 잘 되게 해달라요. 또 건강하게 해주세요. 건강하게 해주세요. 또 부자 되게 해주세요. 물질 축복 이런 거를 원하고 있습니다. 더러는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구하기도 합니다. 많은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은 뭐예요? 세상에 있는 것이라는 거예요. 보이는 것, 밖에 있는 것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구하는 것은 뭐예요? 내가 보기에 좋아 보이는 것을 구하는 거예요. 주님 저거 주세요. 주님 저거 주세요. 주님 이거 갖고 싶어요. 어린애같이. 어린아이들이 이제 백화점이고 어디 가다가 갖고 싶은 자동차나 뭐 있으면 엄마 저거 사달라고 떼쓰고 떼쓰고. 이런 기도를 우리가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믿음의 선진들은 어떻게 기도했을까? 무엇을 기도했을까? 이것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기도에 대한 정의를 새롭게 다시금 다지는 그런 귀한 시간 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사도 바울이 에베소 감옥에서, 로마 감옥에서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에게 보내는 편지입니다. 2장에는 첫 번째 기도를 드렸고요. 오늘 읽을 말씀은 사도 바울의 두 번째 기도 내용입니다. 기도를 하는 거예요, 주님 앞에.
무엇을 기도했습니까? 하늘과 땅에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라고 말씀하고 있네요. 사도 바울은 지금 기도하는 것이에요. 누구한테요? 아버지께. 아버지께. 우리의 아버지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하나님 아버지. 그래서 사도 바울이 지금 기도하는 대상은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 아버지. 또 자세는 뭡니까? 무릎을 꿇고, 무릎을 꿇고 간절한 마음으로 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기도는 내용이 중요하죠. 그리고 예배할 때 우리가 기도할 때는 자세가 중요한 것입니다. 어떤 자세로 예배하느냐, 어떤 자세로 기도하느냐에 따라서 많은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여기 있는 목사도 어떤 사람이 어떤 자세로 예배하나 기도하나를 하는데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의 아버지가 그거를 다 살피고 눈동자같이 살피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세, 무릎을 꿇고 아버지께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했어요. 기도의 내용은 뭡니까? 기도 내용은 그의 영광의 풍성을 따라, 그의 영광의 풍성, 또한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의 영광의 풍성, 그가 누굽니까? 예수님의 영광의 풍성을 따라 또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의 누구요? 예수님. 사도 바울은 지금 예수님의 그 영광과 예수님의 성령의 능력을 향해서 간절한 마음을 기도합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을 다시 우리가 살펴보면 성령님의 일하심으로 말미암아 너의 속사람이 강건하게 되기를 기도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속사람이 강건하게 되기를 기도하는데 그건 누구께 기도해요? 예수님의 영광을 따라 예수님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속사람이 강건해진다는 것입니다. 속사람, 속사람. 우리의 속사람은 뭡니까? 우리의 속사람. 어떤 사람은 이성과 감정과 내 생각하는 이런 게 뭐 속사람이라고 생각하는데 아니요. 그건 속사람이 아닙니다. 속사람은 보다 더 깊은 곳에 있습니다. 내면의 깊은 것, 깊은 곳에 속사람이 있는 것인데 그 속사람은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만 들어갈 수 있는 것이요. 내 생각과 내 마음과 내 뜻으로는 속사람으로 들어갈 수 없어요. 좀 더 이제 심도 있게 얘기하면 그건 혼적인 거고, 우리 몸은 몸, 혼, 영으로 돼 있는데 영적인 것은 오직 성령이 들어가고, 혼적인 것은 우리가 지식이나 감정이나 어떤 의지적인 것 이런 것이 들어간다. 그러니까 속사람을 강건하게 해달라고 지금 사도 바울이 기도한 것은 오직 성령으로, 오직 그의 영광을 따라서만 강건함을 입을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하면서 우리의 속사람이 강건하게 되기를 기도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속사람은요, 나를 이끌어가는 힘이요, 나를 나되게 하는 힘이요, 즉 나의 존재를 인식하게 하는 힘이요, 보이지 않는 영의 이끌림을 받을 때, 우리의 속사람이 강건해질 때 보이는 모든 것은 쉽게 넘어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면의 세계, 무의식의 세계, 그것이 내 안에 있다는, 내 안에. 사람들은 내 안에 있는 걸 보지는 않고 밖에 있는 것만 보는 거야. 밖의 세계, 밖의 세계. 뭐가 좋아 보이고, 뭐가 탐나고, 뭐가 되고 싶고, 이런 밖의 세계는 보는데 정작 내 안의 세계에는 무지하다는 것이요. 무지해. 몰라. 그것이 속사람이요. 속사람. 이 속사람이 강건하게 돼야 되는데 그 사람의 생활이나 환경을 보면 알 수가 있어요. 이 사람이 지금 속이 얼마나 속사람이 강건한가? 왜? 강건하면 넘어가고 이길 수 있는 힘이 생기니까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셔 우리 속사람을 강건하게 해주시는 이유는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예요? 우리가 약하고 우리가 부족하고 우리가 죄로 말미암아 병들고 귀신에게 눌리고 이 세상에 그냥 눌리고 지배당하니까 하나님 우리 아버지가 우리를 그냥 두면 계속 마귀의 권세에 시달리니까 성령을 우리 가운데 보내주셔서 그 성령이 내 안에 오셔서 내 속사람을 강건하게 함으로 내가 그 모든 사단의 세력을 이기고 강건하게 되기를 기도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이길 수 없어요. 내 힘으로, 내 지식으로, 뭐 내가 학문을 연구해서 공부해서 사단을 이겨? 천만에요. 우리는 사단을 이길 수 있는 힘이 내게 없다는 것이죠. 오직 사단을 이길 수 있는 힘은 성령님이 이기시는데 성령님이 밖에서 사단을 물러가라고 쫓아주는 게 아니라 성령께서 내 안에 오셔서 내 속사람을 강건하게 하셔서 내 안에서 역사하신 그 힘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을 평탄케 하고 평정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에서 실패하고 고통당하고 좌절하고 이 모든 것은 사단이 가져다 주는 것인데, 내 속사람이 강건하지 않으면 거기에 눌리지만 내 속사람이 강건할 때에 그것을 이기게 해 주신다는 것이요. 사도 바울은 그렇게 이기게 해달라고 지금 간구하는 것이요. 속사람을 강건하게 해주세요. 기도하는 것이요. 그럼 우리는 뭘 기도해야 되겠습니까? 우리 뭐 하나님의 능력으로 내 속사람을 강건하게 해주세요 하는 것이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내 속사람이 강건하게 되는 걸 기도해야 돼요, 여러분. 그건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 이루어지니까 오직 그의 영광을 따라 오직 그의 성령으로, 그의 성령, 즉 예수님의 영으로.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고린도전서 13장 5절 말씀 보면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면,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린 자라고 해요. 버린 자. 내 스스로 알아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계시는지 내 스스로 시험하고 확증해서, 즉 성령께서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지, 나와 함께 해서 내 속사람을 강건하게 하는지, 그것을 늘 우리는 바라보고 나가야 된다. 그래서 내 안의 세계에 너무 무지한 우리들에게 사도 바울은 지금 기도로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생은 참으로 마음대로 되지 않습니다. 많은 경우 문제가 생기는 것은 그 문제가 하루아침에 생긴 게 아니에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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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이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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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다니다가 오늘의 그 문제가 생긴 것이요. 그러니까 오늘을 보면은 어제를 알 수 있는 것이요.
아멘.
오늘을 보고 어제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이 갑자기 어디서 짠하고 나타난 게 아니라 어제의 문제들이 쭉쭉쭉쭉 와서 오늘의 나를 만든 것이라는 것이요. 그래서 인생의 모든 문제, 이 문제를 우리가 이겨나가야 되는데, 이 마음대로 되지 않고 해결할 수 없는 문제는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 내 속사람이 강건할 때만 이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문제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분명히 알아야 돼요. 이 문제를 지배하시고 이 환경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그 전능하심 우리는 알아야 돼요. 그리고 주님께 온전히 의지해야 돼요. 그럴 때에 환경에서 역사하는 그 모든 사단은 한 길로 왔다 일곱 길로 떠나가는 역사가 이루어지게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오늘의 우리의 문제는 무엇입니까? 오늘의 우리의 문제. 여러분의 속사람은 얼마나 강건하십니까? 여러분 만약에 약하다면 오늘 이 시간 속사람을 강건케 해달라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우리 마음에 계시게 하옵시고 그랬어요. 여기서 보면은 마음, 믿음 다 눈에 안 보이는 것들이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가 내 마음에 계시게 하고, 마음이 어디서, 마음이 어디, 마음이 어디 뭐 찾을 수 있어요? 믿음 찾을 수 있어요? 보이지 않는 그것, 하지만 실제로 있는 그것, 그 믿음이 우리 마음에 계시게 하옵시고, 즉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마음에 계시는 것이 믿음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마음에 계실 때에 우리가 내 마음과 내 믿음이 주님께 초점을 맞춰질 때에 우리는 모든 것을 주님의 계실 때만 다 이루어지는 것이야. 예수님이 없는 삶, 공허한 삶, 혼돈된 삶, 흑암의 삶을 예수가 없이 살아가는 것이요. 오직 예수. 그래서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실 때 그때 뭐예요? 사랑 가운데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즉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계시면 사랑 가운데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진다. 오늘 사도 바울은 이 예수님의 사랑의 뿌리를 뭘로 비교했어요? 나무, 건물 이렇게 비유를 한 것입니다. 나무가 이제 뿌리를 이렇게 탁 내리고 있어요. 여러분 큰 고목이 보이는 우리는 나무만 보이지만 그 땅 밑에는요 뿌리가 그냥 쫙 땅을 그냥 움켜쥐고 있어요. 어? 보이는 건 나무요. 나무 잎사귀요. 근데 나무 잎사귀가 썩었어. 그럼 안에 뭐예요? 뿌리가 썩어 있는 거예요. 나무를 보면 그 뿌리를 알 수 있어요. 그 뿌리를 보려고 뿌리를 뽑아서 보는 사람 정원사가 있습니까? 정원사는 어때요? 잎을 보면 아, 이 뿌리가 어디가 잘못됐구나. 금방 알게 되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지금 사도 바울은 우리의 사랑의 터를 뭐래? 나무와 건물로 비교해가지고 터가 굳어져서 뿌리가 박히고, 뿌리가 박히면요 쫙 박혀요. 물을 한껏 머금고 있습니다. 가뭄이 와도 비가 안 와도요. 자기 스스로 나무. 그렇기 때문에 사랑 안에서 우리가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흔들리지 않는 것을 말씀하기 위해서, 흔들리지 말라는 것을 경고하기 위해서 사도 바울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그리스도가 우리의 마음에 있으면 뭐예요? 흔들리지 않으면 편안하게 되는 것이요. 평강이 임하는 것이요.
예수 그리스도는 평강의 왕이라. 주님께서 내 안에 계시는데 나는 그냥 불안하고 초조하고 두렵고 떨리고 흔들리고. 그래도 속사람이 강건하지 못하니 뭐야. 두렵고 떨리고 이럴까 저럴까 분명하지 않아. 방향성이 없어. 목적이 없어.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에 또 뭐합니까? 두 번째는 내 안에 계신 주님 나를 만나주시고 어두움을 이기도록 해주시고 또 나에게 영원한 소망을 주시어서 내가 뿌리를 박히고 주님 안에서 흔들리지 않는 신앙을 갖게 해주세요 하고 우리는 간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뿌리 내리는 신앙, 사랑 안에서 굳어지는 신앙. 사도 바울은 우리를 위해서 이것을 기도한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게 된다는 것이요. 내가 주님을 알아가면, 즉 주님의 사랑이 내 안에 있으면 지식이 넘쳐난다는 것이요. 나는 아무것도 몰라. 나는 뭐 아는 게 없어. 모르는 것 같아. 근데 아무것도 모르는 게 아니라 그 사람 안에 사랑이 없기 때문에 모르는 거다. 사랑. 지식은 아는 것입니다. 지식은 알게 하는 것입니다. 알아야 그것이 지식의 효능, 효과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럼 그 지식의 효능, 효과는 뭐예요? 사랑이 근본이라는 것이. 사랑. 지식이라 그래서 뭐 세상 학문이나 어떤 인간관계, 뭐 어떤 계산법, 뭐 따지고 계산하고 이런 사람 다 겉사람이요. 그건 세상 사람이요. 주님 안에서 속사람이 강건해지고 믿음으로 뿌리 박힌 사람은요, 돈 계산 별로 안 합니다. 돈이 있으나 없으나 늘 주님이 함께 계시는 사람은요, 늘 풍족합니다. 지식, 하나님의 사랑. 여러분은 예수님의 사랑을 얼마나 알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예수님의 사랑을 얼마나 경험하셨습니까? 여러분 그 사랑을 얼마나 경험하시고 그 지식의 부여함에, 그 넘치는 지식에 얼마나 가까이 서 계십니까? 여러분 스스로 진단해 봐야 될 줄 믿습니다. 내가 주님을 안다고 생각하는 것보다 우리는 주님 보러 나를 더 알아달라고 기도할 때가 더 많아요. 주님, 내가 이렇습니다. 주님, 나에게 이거 해주세요. 주님, 주세요, 주세요. 주님, 내가 이렇게 공부하고 내가 이렇게 연구했으면 내가 이렇게 힘들게 했습니다. 주님, 내 노력 알아주세요. 나만 알아달라 그래. 주님 알아갈 생각은. 예수님은 다 아신다니까요, 여러분. 우리의 모든 것을 친히 다 아신다고 말씀하시는데 내가 또 얘기해. 내가 또.
얘기해봤자 주변 머리만 돌아. 주님은 우리의 핵심을 알고 있어. 뭐가 중요한지 뭐가 필요한지를 알고 있는데 그래도 그냥 나를 알아주기를 바래서 그냥 주님, 내가 금식하고 절야하고 주님 예배하고 주님 알아주세요. 주님 주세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 우리 예수님 그런 하나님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시고요. 우리 예수님은요, 지혜와 지식의 만왕의 왕 되십니다. 우리에게 뭐가 필요한지 있어야 될 것은 이미 다 아시는 주님이시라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의 아버지 되심, 우리의 구주 되심을 여러분 너무 약소하게 믿는 것 같아요. 큰 하나님, 큰 능력에. 내가 못 받는 것은 내 믿음이 약하기 때문이요. 내가 주님과 사랑을 못 나누는 것은 내 그릇이 작기 때문이요. 그래서 내가 잘하는 것, 뭐 봉사, 헌신, 연구, 물질, 헌금, 다 주님 내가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하고. 내가 잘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주님을 알아가는 게 먼저 중요하다는 것이요. 우리는 주님을 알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을 알기 위해서 배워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 알기 위해서 우리는 예배하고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과 구별된 하나님의 백성들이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오늘 거룩한 날 거룩한 주일, 세상 밖에 있는 사람들 뭐 합니까? 등산 가고 해외여행 가고 뭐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먹으러 가고, 세상 사람들이요. 그들은 세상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이요. 우리는 믿음을 가진 우리들은, 예수를 믿는 우리들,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은 세상과 온전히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기뻐하시고 우리에게 세상 사람들이 갖지 못한 그 놀라운 축복과 그 놀라운 사랑을 우리에게 물 붓듯이 부어주는 것이요. 그래서 우리는 그릇을 넓혀야 됩니다. 내 고정관념, 내 생각 버려야 됩니다. 이걸 다 깨버리고 빈 마음이 돼야 되는, 빈 마음, 빈 마음. 여러분, 컵에 커피가 있으면 물 먹으려면 어떻게 해요? 커피를 부어버리고 물을 따라 먹어요. 잔 안에 뭐가 채워져 있으면요, 새로운 물을 못 마시고 새로운 걸 못 먹어요. 나를 버릴 때에 주님께서 주님의 것으로 채워주시는 것이요.
그래서 우리가 깨달을 때, 이 모든 것을 깨달을 때, 즉 내 속사람이 강건해지고 믿음으로 내가 사랑 안에 뿌리가 박히고 그 지식의 넓이와 높이와 넓이와 길이, 그 충만하신 것, 즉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 뭐예요? 제한이 없다는 것이요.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은 제한이 없다는 것이요. 그것은 측량할 수가 없다는 것이요. 막힘이 없다는 것이요. 그런 것을 우리가 받기 위해서는 결론이 뭐예요? 너에게 모든 것을 충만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랬어요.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 위해서 지금 주시려고 기도하는데 그거 받아야죠. 그 충만하심을 받아요. 그래서 오늘 말씀 가운데 주님의 충만함, 하나님의 충만함으로 너에게 충만하게 하기를 원하노라 하고 사도 바울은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충만케 하시기 원하시는 하나님, 즉 부족함이 없으신 하나님, 만물을 충만케 하신 하나님의 그 충만함이 우리에게 임하게 하기 위해서는 예배의 자세, 기도 내용, 세상 것 아니고 참으로 내 속사람 강건케 해주세요. 내 믿음을 새롭게 해주세요. 참으로 사랑하고 내가 뿌리가 박히고 내가 참으로 제한 없이 주님의 사랑을 받을 수 있도록 나를 비워주세요. 나를 비워주세요. 즉 신령한 세계, 영의 세계, 말씀의 세계는요, 오직 예수로만 이루어지는 것이요. 예수로만 이루어지는 것이요. 그래서 예수를 더 알아가고 예수의 더 사랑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도하실 때에 보이는 것을 따라가지 말고, 보이는 것 구하지 말고, 세상 바라보지 말고, 내 안의 세계, 내 안에 지금 주님이 계시는지 늘 여러분 확정하시면서 주님의 도움을 구하시면서 주님의 사랑으로 뿌리가 박혀서 주님의 충만하신 것으로 충만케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하셔야 되는 것이죠. 그럴 때에 하나님의 충만이 우리에게 임하며 천사들이 우리를 돕고, 그 천사들은요 지금요 하나님의 명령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충만하게 해라 그러면 쫙 천사들이 충만하게 하는데 천사들이 다 잠자고 있어. 천사들이 다 일을 안 하고 있어. 왜? 아니, 속이 비어있는데, 속이 강건하지가 않은데 무슨 천사가 와서 일을 해주냐고. 그래서 천사가 수종드는 삶, 축복된 삶, 충만한 삶을 살게 해달라고. 그래서 우리가 세상을 이기고 죄를 이기고 모든 악을 이기고 참으로 모든 것 충만함 넘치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하고 간구하실 때 이 모든 은혜와 사랑이 우리에게 넘칠 줄 믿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십니다. 이 시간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십니다. 주님, 주님.